파고들면서 lurker unburrow 안쪽 깊숙이 파고들는 박재혁 선수의 유닛들.
어? 이거? 자, 이거를 좀 더 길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 한번 go!
네. 격차가 많이 벌어졌고요.
네, 108대 56 엄호해주고 있는 레이스와 함께 레이스의 도움받아 제거.
야, 이거는 뭐. 자, 이러면 나이더스 커널도 깨지고요.
spore 깨지고, 아, canal 깨지고 완전히 무주공산.
12시 못 지킨다는 소리인데 GG.
G!
마지막 병력 이걸로 갔으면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어시면서 깨졌고, 예, 있는 울트라,
자, 이제 정해졌습니다. 후속은 없어요. 이거는 싸움이 안 되는 게요.
예, 방사업.
업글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네, 싸움 되네요.
<laughs> 근데 얘네들이 합류하면은 메딕이 two medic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이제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아, 윤찬희 인구수 104대 146으로 갈라집니다.
불리한 소모전입니다.
예, 저글링과 함께 울트라가 되기 시작합니다.
네. 메카닉도 노업이라서요.
예,
여기는 이제 5시까지 위험해질 수가 있겠네요. 이러면 잡아내는 그림이 되고 있죠.
아, 그렇죠. two armory가 돌아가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노업인 상태. 메카닉 공이 GG.
GG. 아나가 쌓이는 유닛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vessel 하나 정도 떨구네요.
아,
거칠게 몰아붙입니다.
자, lurker 4기인데, 그래도 이거 lurker 4기?
Fireball.
4기? 어? 아, 정리가,
하나씩 둘씩 줄어들고 있긴 한데 잠깐만요.
자, 반응 못해요.
반응 못했어요.
아, 임홍규가, 예, 임홍규가, 와, 반응을 못하네요.
야, 그 사이로 양쪽에 scourge가 두 쌍씩 있었는데, 아, 이거 난리 났네요.
자, dropship 떨어졌고, 이거 챔버 깨지면 뒤가 또 없습니다.
난리 났네요.
업그레이드라도 됐나요, 저그? 자, 이러면은, 아, up 안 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주요 건물 다 깨지고요. Spawning pool 깨지고요.
예, spawning point.
자, 여기가 닌자였습니다. 스캔 찍고,
아, 눈물겹게 맞고 있습니다만은 데미지는 누적되고 있는 임홍규 선수.
네, 지우개까지. 야,
지옥에 갈 곳이 없어요. 146대 66 인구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네,
예, defiler 뭐 여기저기 다 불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 lurker
아, 3시가 밀리고 GG.
G.
이거는 지금 일단은 조금 빠르게 들어갔는데 무리수가 될 수 있는 게요.
예. 합쳐지지가 않는데요.
네.
괴멸.
자, 일단 하나 끊었고요. 김성대가 잘 싸웠고요, 이거는.
괴멸, 무더기.
근데 지금 럴커가 한 기고 sunken이 아, 세 기구나. 아, 죄송합니다. 예.
예.
근데 이거 뚫을만해요.
그리고 뒤쪽에 병력 더 있어요.
뚫을만해요.
뒤쪽에 병력 더 있으면 스캔 들어옵니다.
뚫을만해요. 자,
뚫을만.
이거 뚫려요.
오로 뚫려요.
와!
임진묵의 한 방.
야, 이게 뚫리면 GG!
제재.
근데, 예. 저기에 내려서, 드론 위치에 내려서,
예. 그렇죠.
이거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는데요, 지금?
어? 저 재미 못 보는데요?
아니, 히드라가 업그레이드가, 그렇죠. 안 죽잖아요.
황일호.
이게 싸울 준비가 돼 있는 저그기 때문에. 자,
자, 그리고 dropship에서 병력이 내리고 있습니다. Dropship 두 대 모두 다 한 대 살았습니다.
한 대 살았는데, 5시까지 볼 수 있나요?
안전으로 응수했어요.
네!
자, 다시 뛰어들기 시작한 울트라! 벙커 수비 라인이 무너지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야, 정면 뚫기. 방우업이에요.
아, 어느새.
와, 어느새 업그레이드해서 앞서가고 있네요.
그리고 뮤탈살에서 vessel도 금방 떨어진단 말이죠.
네.
아, GG!
GG.
아, 담장 끼고 시즈 모드 거의 턱 밑까지 퀸 가면서 mutalisk 위에서 아래로 mutalisk 다수!
자, 갑니다. 뮤탈이 많아요. 자, 히드라. 근데 히드라가 지금
뒤. 히드라 녹았어요. 히드라 녹았어요.
자, 히드라가 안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근데 골리앗도?
자, 골리앗 뮤탈 싸움 제일 중요해요, 지금. 골리앗 숫자. 뒤에 충원.
골리앗 충원. 뮤탈 줄어들어요.
뮤탈 한 부대가 안 돼요.
뮤탈 줄어들어요.
뮤탈 한 부대가 안 돼요.
그럼 탱크를 얼마만큼 빨리 줄어들으냐?
자, 3위업인데. 아, 이거 밀렸어요. 완전히 밀렸어요. 와, 그냥 GG.
탱크가 없지. 끝났습니다.